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6장.
Hydroponics log, Dr. Elizabeth Cross reporting. I'm pleased to say that we're working close to maximum capacity at the present time.
재배구역 기록 박사 엘리자베스 크로스 보고. 현재 거의 최고 수준으로 생산 중이라 다행이다.
All flora is healthy and thriving, and food yield has created a surplus.
모든 식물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 식량도 필요 이상으로 생산되었다.
I was going to pass the surplus on to the colony, but the captain has given a no-fly order.
남은 양은 콜로니로 전해주려 했지만 선장님이 비행 금지령을 내렸다.
I want to note my opposition to that order.
그 명령에 난 반대하고 싶지만 모두 저 아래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다.
Everyone knows they're in trouble down there, and I don't see what denying them our surplus will achieve.
그래서 알 수 없다, 전해질 리 없다는 걸. 아, 집에 가는 그 버스 아닌가 보구나. 아, 벌써 수학여행 시즌인가? 아, 그렇겠네. 아, 여기 뭔, 다 뭐, 이 시체 밭이야? 뭐 하나 놔도 이상하지 않겠는데? 아, 나 참, 아이템을 잠깐 보자. 아, 나 또 잘못 눌렀다. 여기 상점 없나? 보통 여기 오면 상점이 하나 좀 있는데. 오! 상점이 하나쯤 있는데요. 작은 약 없나? 아, 또. 보통 지도를 잠깐 보자. 지도에 상점이 다 나와 있으니까. 올라가서 좀만 가면은 상점하고 세이브 포인트를 지나네요. 길대로 가면. 좀만 버티자. 자, 올라가서 좀만 가면 상점이야. 수행여행 어디로 다녀왔어요? 야, 식물이다. 어, 깜짝이야.
Watering cycle initiated.
컨택 에너지? 중짜머리 먹기는 좀 아깝고. 조금만 가면은 상점이, 뭐야?
Isaac.
얘 살아있네?
Good to see you in one piece. <clears throat> Don't take your helmet off. The air's rotten.
I gotta look at it.
아이작, 여기서 보다니 다행이군. 헬멧을 벗지마. 공기가 오염됐어.
It's huge.
난 봤어. 그놈을 엄청나게 커다란 못 믿을 거야.
Shut itself in food storage.
정말 크다고.
Crew that was on this deck,
저장고를 막고 있어.
I think they're what's poisoning the air.
이 구역 선원이었던 아마도 그자들이 공기를 오염시키고 있는 걸 거야.
They've been transformed.
그자들이 변했어.
I saw one of them.
한 놈을 봤는데 퉁퉁 부어서 부풀어 올랐어.
Bloated, swollen.
그놈들이 도구 제조를 공장이야.
They're like poison factories. We need to take them out while we can still breathe.
전부 없애버려야 돼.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동안에 말이야.
Hammond! I thought you were dead. You need to get to cleaner air. You're not going to be able to help Isaac in your condition.
해먼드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신선한 공기를 마셔야 돼요. 지금 상태로는 아이작을 도와줄 수 없겠어요.
Isaac, I'm scanning the area now.
아이작. 지금 지역을 탐색 중이에요.
He's right. There's something really big in food storage.
그가 맞아요. 식량 저장고에 엄청나게 큰 것이.
But I can't get a good scan.
근데 상황이 잘 보이지 않아요.
Monitor readings are off the scale.
화면에 다 잡히지 않을 만큼 커요.
Be careful.
조심해요. 쏠 수 있나? 못 쏴요. 안 쏴져요. 이거 하나 버리죠. 수학여행 어디로 갔다 오는 거예요? 궁금해. 궁금 궁금.
That's the door to food storage. But I can't override the integrity lockdown.
식량 저장고의 문이에요.
You have to destroy the pods to bring the air quality up.
하지만 감염 때문에 열리지가 않아요. 오염의 근원을 제거해 공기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Then you can go through and use the poison on the Leviathan.
그래야 그곳을 지나 바이단을 지나갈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컨택 에너지. 일단은 팔 거 다 팔고요. 그 다음에 소형 회복제가 없네. 소형 회복제 하나 사서 먹고, 그 다음에 파워 노드 하나 정도 구입하고요. 자, 됐어. 잠깐만. 예, 이 정도면 충분히 저장도 한번 하고요. 이게 마지막이겠지? 이 공기만 정화시키면은 이제 뭐 이렇게 꾸물꾸물거리네. 꿈틀꿈틀대요. 야, 사과들인가?
야, 나 사과가 나무 같은 데서 날 텐데 토마토인가? 토마토겠지?
I suppose I should be glad that Hammond's alive, but I still don't trust him. I think he's hiding something about the marker.
해먼드가 살아있는 건 다행이지만 아직 믿을 수는 없어요. 마커에 대해 뭔가 숨기고 있을 거야. 마커에 대해서 뭔가 숨기고 있대. 이거 가까이 가면은 뭔가 뿅뿅 뿜을 것 같은데. 그죠? 저걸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맞으면 안 된다고 머릿속에서 외치고 있어. 저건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에너지가 달 거야. 먹을 게 하나도 없잖아, 근데. 먹을 거 하나도 없네? 플라즈마 커터. 어디. 아, 정말 노드가 정말 그거하다. 노드가 정말 부족하군요. 오케이, 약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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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게 농약 같은 건가? 저런 걸 왜 뿌리고 앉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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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정말 느리다, 씨. 야, 야, 제주하는 거 봤어요? 지금 겁나 빨리 해, 이제. 왠지 큰 녀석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에요. 호박도 키우네. 호박, 토마토, 사과인가? 사과를 나무에서 아니라 저런 데서 재배할 수 있게끔 개량한 건가요? 조그마한 데서 공급할 수 있게. 오! 아, 빨리 쟤네들 됐나? 별거 아니에요. 야, 재장전이 빠르니까 정말 좋다. 역시 원풀커가 정말 풀커다운 풀커야. 겁나 빨라. 쏘는 것도 빠르고 속도도. 오호! 예. 재장전 속도 봐. 뭔 소리가 자꾸 나는데? 이 안에서? 알겠습니다. 왜 계속 와? 무한인가? 나올 땐 다 나온 것 같은데? 이건 뭐 하는 거지?
Replacing nutrient vat.
영양분 공급? 공급하면 안 되는 건가? 일단 가봐요. 여긴 또 산소. 뭐야 이거? 됐다. 이 녀석 하나 때문에 그런 거였어? 뭔가 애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 밖에서 많이 대기하고 있을 것 같아. 오케이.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아야야야야, 이걸 왜 쏴 또. 아, 나 재장전 키하고 씨. 계속 헷갈린다. 자, 필요 없는 건 좀 버리자. 이번에 있죠. 두 마리인가 봐요. 아, 너무.